오늘날까지. 브루클린 브리지는 아, 브루클린 브리지는 stand, 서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존재 동사로 보라 그랬다. 뭐로 있냐면 as evidence, 전치사지. 증거로 있습니다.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증거로 존재합니다. 무슨 증거냐면 로블린 가문의 persistence 하면 끈기 이렇게 되겠지. 고집 이런 게 되는 거야. 요로 남아 있습니다. 됐어? 자, 이 놀라운 요것도 이제 어법에 충분히 나올 만한 포인트긴 한데 놀라움을 주는 사람들이잖아. 이게 people이 가리키는 것이 로블린 가문의 사람들이잖아. 존하고 워싱턴하고 에밀리하고. 이 놀라움을 주는 사람들 물어볼 거라고. 놀랬던 사람들이 아니니까. 사람들이 made incredible sacrifice. 이게 make가 나오면 바로 해석하지 말고 목적을 한번 봐봐. 그러면 make sacrifice 하면은 희생을 만들다가 아니라 희생을 하다 이렇게 가면 돼. 희생하다라고. 근데 어떤 희생을 했냐면 어떤 희생을 했냐면 여기 형용사 이렇게 팍 나오지, 그지? 놀라운 희생을 했다라고 하면 되는 거야. 응? 근데 구조를 분석할 때 우리는 이렇게 보잖아. 이게 목적어다. 그렇지? 놀라운 희생을 했다. 삼형식이야. 그리고 overcame, 극복했어요. 이렇게 돼요. All obstacles, 모든 방해물, 장애물들을 overcame, 극복했습니다. 이 놀라운 사람들이 말이야. 결국에는 다리 건설을 했다 이 말이 되겠지. 응? 오케이. 자, 됐어요? 즉 완료하는 데 있어서의 장애물 혹은 완료하기 위해 정도로 같이 보셔도 됩니다. 됐죠? 뭘 완수하기 위해? 그 어떤 프로젝트를 완수하기 위해. 됐지? 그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예요? 또 이렇게 되겠죠. 그 프로젝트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주어가 없잖아. 그지? 음. Seemed impossible. 불가능해 보여요. 누구한테요? 다른 사람들한테요. 이거 연고가 닫혔다는 거를 표시를 해야 되겠다. 여기 동그라미하고 밑에다 동그라미 한 개 해야 되겠다. 이렇게.
괜찮지? 미안해. 자, 실질적으로 중요한 건 뒤인데 잠시만 둥근 괄호 닫아줘야죠, 여기다. 자, 다시 한번 더. 다른 사람들에게 불가능해 보이는 어떤 프로젝트를 완수하기 위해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믿을 수 없는 희생을 이 놀라운 사람들이 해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이제 중요한 문장이 이제 여기 나오는 거야. 파트 오는 짧지만 중요한 부분이 있어. 일단 먼저 어, 이 개념을 먼저 봐야 되는 거야. 음? 우리가 흔히 본 not only A, but also B 요 개념을 볼게. also는 생략 가능해. 그리고 only 같은 경우에는 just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 딱 보시고. 요거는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을 일단은 가지고 있어. A뿐만 아니라 아니라 뭐도? B도. A와 B 같은 경우에는 문장 대 문장일 수 있고 서술어 대 서술어일 수도 있고 명사 대 명사 될 수도 있고, 그지? 병렬만 지켜주면 되는 거야. 전달됐지? 그러면은 요것은 이 등위 접속사에 사실 속해. 등위 접속사 병렬 구조가 되니까 일단은 구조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의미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런데 우리가 모양을 봤을 때 A뿐만 아니라 B도는 단순하게 보면은 and의 개념이지. A와 B 둘 다 이 말이니까. 단순하게 보면. 그런 건데 여기 형태적으로 어떤 느낌이 not 부정어구의 느낌이 있어. 그래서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not only를 앞으로 땡겨버린, 부정어구는 다 강조를 위해 앞으로 나갈 수 있어. 그런 속성을 그냥 가지고 있어, 항상. 그래서 앞으로 나갔을 때 요게 나와 있는 첫 번째 문장의 주절은 도치가 된다는 거야. 그걸 먼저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본래의 문장을 먼저 알아야 되겠지? 오케이? 그럼 이렇게 보는 거야. They not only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자, proved 하고 their doubters wrong 하고 뒤에는 다 똑같이 쓰면 돼. 사실 여기서부터 다 똑같았지만 여기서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디로 뺀다고? 앞으로 뺀단 말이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먼저 들어가려고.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빼겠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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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어. 일반적인 조동사가 있는 서술어의 경우에는 그 조동사가 주어하고 자리를 바꾸면 되는데 이렇게 주어 서술어가 일반 동사만 있는 경우는 응? 지가 안 가고 뭐를 보낸단 말이야? do를 보낸다고 앞에. 즉 지가 이렇게 안 가고 do를 보내버린단 말이야. 단 do도 그냥 오질 않고 오는 조건이 있지. 뭐야? 시제를 가져간다는 거지.
이해되지? 과거 시제니까 뭐가 돼? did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그럼 they는 그대로 오겠지, 이게. 그럼 얘는 시제가 뺏겼으니까 이놈은 어떻게 돼? prove가 될 거 아니니? 그렇지? 어, 원형으로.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는 이런 구조인 거야. 그렇겠지? 그럼 문제를 이렇게 낸단 말이야. did 가지고 첫 번째 장난칠 수가 있어. did냐, 뭐 were이냐, 요렇게 장난칠 수 있다. be동사는 갑자기 이상하죠? 어. 그걸 느끼기에는 힘들지. 뭐 not only did나 not only were나 뭐 나 내가 보기엔 비슷해 보이는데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원래 본 문장이 be동사 자체가 없었다는 거야. 자, 두 번째는 얘가 원형의 형태로 와야 되는데 어? 뭐 여전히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해도 안 된다는 거지. 그지? 과거형으로 쓴다거나 해도 안 된다는 거야. 됐어? 오케이. 전달됐지? 음. 아니면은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서술형을 바로 줄 수도 있어. 영작 서술형. 뭐 요거는 그냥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볼게요. 그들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예요? 이 놀라운 사람들, 즉 로블린 가문의 사람들은 증명했다 이 말이야. 뭐 그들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간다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 가족, 그들은 또한, 그지? 같이 연결되는 거죠, 보다고? Achieved. 성취했어요. An accomplishment. 어떠한 성취를 달성했어요. 라고 봐도 상관없겠네요. 어떤 목표를 성취했어요, 달성했어요. 이 같은 거를 이렇게, 그지? 어, 뭐 어쨌든 그렇게 보면 됩니다. 뭐를요? 어, that inspired us. 음, 둥가로 갈게요. 그 성취감이, 감이 요렇게 수식하겠죠, 그지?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됐어? 오케이. 성취감이 inspire 하면은 목적어 to부정사 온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to 부정사의 구조 가지고 물어봐요. to do냐 아니면은 doing이냐 막 이렇게 물어봐. 안 돼. 그지? 응. doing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안 돼. 당연히 할 수 있도록 고무하다, 영감을 불어넣어주다 이 말이죠. 뭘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하겠네요. The impossible, the 플러스 형용사는 명사다. 일반적으로는 복수 보통 명사, 즉 사람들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람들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물도 됩니다. 알겠지? 그 불가능한 것을 할 수 있도록 고무해주는, 고무해줬던 어떤 성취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그렇죠? 어려운 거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막판에 요 not only 요 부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여기도 중요한 건 아까 전에 not only 그 구조입니다. 사실 요 요약문은 뭐 누구나 다 예약할 예약 예약 예상할 수 있는 요약문이죠, 그지? 마, 마무리는 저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예유 정리 다 끝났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육과 마무리되고 이제 워크북 그걸로 이제 하면 돼요. 워크북. 워크북 그걸로 하세요. 알았어?